예쁜 일어났어요. 아, 좋아. 아, 이뻐. 엄마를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? 응. 이쁘나? 오야. 일어났어. 아빠가 꼴등이래요. 응? 아, 그 이뻐라. 어, 너무 이뻐 너. 노아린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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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뻐. 아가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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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쳐다보고만 있어. 응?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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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응? 아빠 잡으러 갈 거야? 가자. 가자. 아빠 잡으러 가자. 왜 신나게 가다가 안 가? 응. <laughs> 잠시 분위기 살피는 거야? <laughs> 이뻐라. <laughs> 가자, 가자. 성큼성큼 갈 것처럼 가다가 꼭 멈추네. 거기 있을 거야? 오늘도 재밌게 놀자, 공주님. 응? 응. 이쁘나? 이쁘나? 어, 엄마를 안 봐주네. 이쁘나? 유, 이쁜. 유, 이쁜. 공주야, 아빠 깨우러 가자. <laughs> 아빠 깨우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왜요, 공주님? 응, 아빠가 안 일어나? 아빠가 안 일어나? 응. 아린이도 일어났는데 아빠가 안 일어나? 늦잠 꾸러기네. 응. 우리 공주님도 일어났는데. 또 뒷모습을 보여주는 거야? 왜? 왜? 어. 어, 저기 뭐가 있어? 공주님. 그 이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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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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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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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갔다. <laughs> 일어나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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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세요, 엄마한테. 마마 먹게 얼른 오세요. 앞으로 오세요. 얼른 오세요. 올 수 있잖아요. 아니야. 엄마 데리러 와. 알았죠? 엄마 데리러 갈게. 엄마 데리러 가. 오. <laughs> 왜? 올 수 있으면서 왜 안 하고? 안 할 거야? 엄마가 데리고 와? 알았어. 엄마가 갈게.
아빠한테 와.
엄마 데리러 가? 알았죠. 미안해. 얼른 맘마 먹자. 이리 와. 왜 오라고 하면 그래? 못 와. 네가 데리고 가면 되지. 왜 나보고 오라고 그래? 알았어. 엄마 데리러 갈게.